이게 이번에 부산 태종대에서 매를 찍은 건데 등대 쪽에서 찍었거든요. 예. 이 HEIF 파일로 찍으니까 훨씬 더 빠르고 좋더라고요. 근데 보면 에이치이아이에프가 포토샵이나 뭐 라이트룸에서 열리긴 열리나요? 에이치이아이에프가?
예, 열립니다.
어, 열- 열리는데 뭐 조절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죠.
HEIF 같은 경우에는 우선에 색, 색 온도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안 나오고 조절은 근데 JPG 보다는 더 할 수 있죠. 어쨌든 RAW 폼, 아, RAW 포맷이기 때문에. 그죠?
에이치이아이에프가?
예.
아, RAW 포맷이에요? 에이치이아이에프가?
알에이더블유처럼 이제 그렇게 이제 편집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알에이더블유는 아니지만.
어, 이상하게 내 컴퓨터에서는 그 소니, 아니 소니가 아니라 후지, 후지 그 뭐 엑스로인가 그 그거 열어도 필름 시뮬레이션이나 그게 안 되더라고요.
예. 예. 어, 예.
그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. 어쨌든. 근데 이게 카메라 자체에서 X-H 투 에스 자체에서 에이치이아이에프를 예, 어, 일괄로 다 바꾸는 게 있어요.
아, 이게 있네요. 이제 JPG 변환하기가.
이게 되게 편리하더라고요. 근데 이걸 사람들이 어, 잘 모르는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.
음.
네. 에이치이아이에프가 제이피지보다 용량이 한 삼십 퍼센트 적고 해상도가 제가 느끼기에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네, 여러분도 한번 연사로 좀 찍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